안녕하십니까, 베개거지입니다. 자, 지난주에 뭘 만들었더라? 지난주에 저 뭘 만들었죠? 어이, 아이고야. 난리 났네, 난리 났어. 응. 이게 <laughs> 사실 이 마자용은 뭐지? 뭐더라? 마자용은 실시간으로 뜨는 건 아니에요. 그냥 오늘 <laughs> 희한하네. 실시간으로 뜨는 건 아니고 이게 컨텐츠로 그냥 하려고 하다가 그냥 생방으로 그냥 하자 해가지고 지금 생방 켰습니다. 뭐 아무도 없지만 그래도 그냥 생방으로 하는 게 편해요. 이제는 생방으로 하는 게 편합니다. 실시간 <laughs> 스트리밍으로 하는 게 희한하네. 이 녹화하는 것보다 훨씬 편한 것 같아요. 이제 알아서 해주고. 저 그리고 참 지마켓에서 요거 팽수 이거 이 뭐지? 패드 샀습니다. 데스크 패드 샀어요. 히히히히. 엄청 싸게 팔더라고요. 요즘 펭수 인기가 좀 시들해졌나 봐요. 그래가지고 좀 팔더라고. 그렇게 싸게 팔더라고. 그래서 괜히 마음이 좀 짠했네. 예전에 펭수로 꽤 많이 그거 했었는데 인기 조금 있었는데 그래도 그때 조회수 좀 나왔었는데 아쉽네요. 오늘 이 마자용 설명만 해드릴 거고요. 설명해드리기 전에 되게 오래간만에 코바늘 티타임은 아니고 코바늘 간식타임 해볼게요. 이거 이마트에서 샀는데 세일하더라고요. 귀여워서 샀어요. 제주 감귤 제리뽀 16개 들어있는 거가 얼마였더라? 4,980원? 네, 5,000원 정도. 얘도 애플망고 향 제리뽀. <laughs> 웃긴 게 향 제리뽀는 얘도 똑같이 동일하게 16개 들이 해가지고 샀어요. 그리고 냉장고에 넣어놔가지고 시원합니다. 시원해가지고 먹어볼게요. 아, 이번엔 되게 잘 뜯어졌다. 이거 그거 블로그도 했는데 별 반응은 없어요. 요렇게 탱글탱글 먹을게요. 이거 원래 숟가락으로 우아하게 퍼먹기도 하는데 원래 이렇게 입에 촉 대가지고 쫙 해가지고 먹는 거 아시죠?
맛있어. 단 거 땡길 때 먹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생각보다 사이즈가 커서 한 방에 다 먹긴 좀 저한테 무리가 좀 있네요. 제가 입이 좀 짧아서. 먹으면서 진행하고요. 그리고 요것도 에이, 하는 김에 뜯어보라. 얘도 뜯을게요. 오이. 얘는 그 감귤보다 살짝 더 투명하죠. <laughs> 나 이거 먹방이다, 먹방. 근데 저는 맛은 좀 애플망고가 좀 더 맛있는 것 같아요. 근데 향은 나요, 진짜. 망고향 나요? 먹으면서. 손에 막 물기가. 옷에도 닦을 수도 없고. 에이, 옷에도 닦어? 자, 이제 마자용 설명해 드릴게요. 먹으면서. 이거 색실은 요 색실. 이거는 리디아주로 했어요. 저 리디아주가 조금 남아있어가지고 리디아주는 식감이 좋단다. 내가 지금 먹고 있다 보니까 식감이 좋대. <laughs> 예, 그 색감이 좋아서 잘, 그 뭐지? 뭐 예전에 사놨던 거기도 하고 색감이 좋아서 좀 사용하는 편입니다. 리디아주로 했고, 이거 얘는 솔직히 말해서 실이 별로 많이 필요 없어요. 이 몸통이고 뭐고 다 이 색으로 하니까. 그래서 검은색 실, 빨간색 실, 그리고 조금 그 뭐지? 요거 죽은 핑크 색실 이렇게. 그리고 얘. 핑크트리님 안녕하세요. 저 이거 사실 그 뭐지? 컨텐츠 그냥 녹화 방송으로 하려다가 그냥 켜봤어요. 한번. 누군가 오시겠지 하고. 근데 다음에는 뭘 만들지 고민이기도 해서 그래서 킨 것도 있고요. 그래서 얘도 이 실도 어디 만들다가 남은 실인데 이름은 모르겠어요. 회색 실, 조금 진한 회색 실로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거는 진짜 실이 별로 필요 없어요. <laughs> 핑크트리님이 베개거지님 감사하다고. 에이, 너도. 그건 공약이었으니까. 오늘은 오신다고 해서 드릴 건 없어요. <laughs> 이거 마자용 좋아하시면 마자용도 드릴 수 있는데 이거는 사실 매니악한 인형이기 때문에 드려도 좋아할 것 같진 않아가지고. <laughs> 그래서 마자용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으려나? 전 좋아해가지고 만들었거든요. 제가 포켓몬스터 게임을 좋아하거든요. 거기에서 이제 카레 만들면은 마자용급 카레 해가지고 마자용 나오거든요. 이렇게 얘는 이렇게 씁니다. 이렇게 아이고 때리면은 그거 하는구나. 이렇게 건드려도 잘 섭니다. 그래서 얘 만드는 거 어렵지 않고요. <coughs> 먼저 다리, 팔, 머리 위에 있는 거 검은 애까지 만들고 시작하면 편해요. 그래서 그 팔은 양쪽 팔이 다릅니다. 원형뜨기로 시작해서 팔 1단 원형뜨기 4코 해가지고 1, 2, 3, 4 4코 4단 하나 떠주고요. 그리고 팔 2, 팔 2는 조금 더 길어요. 왜냐면 머리에 탁 해야 되잖아요. 마자용 아세요? 마자용? 저는 좋아해요. 그래가지고 그 1단 원형뜨기 4코 동일하게 그 2단, 2단을 더 떠줘요. 조금 길게 해가지고 준비를 하고 다리는 4개 만들어 놓습니다. 1단 원형뜨기 6코, 2단 6코, 3단 5코, 1코 줄여줍니다. 그리고 4단 5코 이렇게 해가지고 4개를 준비를 해줘요. 4개. 그리고 머리 위에 이거 진짜 표가 하나도 안 나는데 <laughs> 처음 봤어요? 마자용? 예, 그러니까 포켓몬스터 좋아하시는 분들이나 알지 이거 매니악합니다. 이거 인기 없을 것 같은데 그래도 제가 좋아해서 만들었으니까 그냥 인기 있길 바라야죠. <laughs> 머리 위에 있는 거 조금 더 크게 만들어도 괜찮을 것 같은데 전 작게 만들었어요. 사슬뜨기 5코로 기둥 1코 세워주고 그 짧은뜨기로 계속 왔다 갔다 하면 완성! 이렇게. 그리고 이제 검은 애, 예, 검은 애는 아니고 사실 회색애죠. 회색애. 회색애는 1단 원형뜨기 6코로 시작해가지고 그 쭉, 쭉 4단까지 6코, 그리고 5단째 얘도 한 코 줄여주고 5코, 6단째 5코 이렇게 해가지고 그 눈은 그 흰색으로 만들어주고 검은색으로 깨알같이 떼떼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 귀엽죠? 이거 마자용이가 저는 귀엽더라고요. 그렇게 준비를 해준 다음에 이제 1단 7코로 시작해가지고 14코, 21코, 28코 늘리거나 줄임없이 10단까지 28코, 그리고 이제 10단까지 28코 갔으면 그때부터 이제 2코씩 줄여주는 거예요. 너무 동일한 위치에서 줄여주지 말고 그 여러 군데로 이렇게 2코씩 줄여줘요. 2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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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코 이렇게 쭉, 쭉, 쭉. 이게 친구는 아니고 그림자 같은 거예요. 얘가 <laughs> 친구는 아니고 달려있는 거예요. 그림자처럼 여기 뒤에 이렇게 친구는 아닙니다. 얘 그 몸체예요. 몸체. 아마도 친구는 아닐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쭉 줄여주는데 이게 다 줄여주기 전에 한 이 정도에서 눈하고 입을 막 이렇게 만들어줘요. 한 땀 한 땀 그냥 자수 놓는다 생각하시고 한 땀 한 땀 뜹니다. 그리고 이제 그 적당히 줄여줬을 때 여기 팔 부분 달아주고 이렇게 여기 달고 요 머리 위쪽에 고정을 시켜줘요. 그리고 이제 여기까지 왔어. 이제 여기 14코까지 왔어요. 그러면 여기 18단 했을 때 여기 다리 부분 두 코씩 잡아서 달아줘요. 윗부분만. 이게 다 달지 말고 윗부분만 두 코씩, 두 코씩, 두 코씩, 두 코씩 잡아서 달아줘요. 그러고 나서 19단째를 연결하면서 이제 짧은뜨기를 뜨는데 이제 여기 요 부분만 그 고정을 시켜줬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5코 남았단 말이죠. 3코씩을 잡아서 떠주는 거예요. 쭉 짧은뜨기로 이어.